이 문제는 여기에 점을 찍고 이렇게 삼각형 하나, 이렇게 삼각형 둘, 이렇게 삼각형 세 개야. 그래서 이 네 접원의 반지름이 R이고 이것도 R. 그럼 여기는 하나, 둘, 셋에서 여기는 3R이 돼. 알겠지? 그렇게 구하는 거야. 그래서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 8 곱하기 6 나누기 2, 3, 8이 24가 요 삼각형 10R 나누기 2, 5R, 요 삼각형 8R 나누기 2, 요 삼각형 6 곱하기 3R 나누기 2. 그래서 얘는 9R. 맞니? 얘는 4R, 얘는 5R. 그래서 5R, 4R, 9R이 24예요. 그러면 다 더하니까 얼마야? 18R이 24예요. 그럼 R은 18분의 24, 약분하니까 얼마니? 3분의 4. 6으로 약분하니까. 요령 알겠어?